임포스터. 뭐야 이거 시야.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야, 임포 시야를 뭐 이렇게 놨어.
안녕하세요.
뭐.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야, 어디?
원자로 보안실 사이.
원자로랑 보안실? 본 사람은 없어? 아, 나 지금 시민 시야가 기억이 안 나는데?
통로.
여기 확실히 꺼졌잖아. 킵할게. 힌트 없으면. 와, 이거 이길 수 있나? 와, 시야 에반데 진짜. <laughs> 이게 뭐야? 의무실 한 명. 있으면 죽일게요. 나갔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어? 같은 팀인 포가 이걸 보고 있다면 오마야 뭐 신데이루. <laughs> 지금 무슨 상황인지를 모르겠어. 어, 킬걸 또 오죠? 오, 내 시체 안 들켰어요. 어디?
원자로 경크 민트.
원자로 경크? 민트?
크크크크.
빨강너 원자로 쪽에서 쪽에서 왔지 않아? 나랑 같이 전기실 들어갈 때?
민트 나오고 안 나가길래 갔더니 잉 죽음. 민트 확실함.
본 거 없어?
민트 아까 쓰레기 버리던데 게이지 안 올라감.
그럼 민트 가자. 여론이 민트네. <laughs> 와, 이걸 이걸 이기네. <laughs> 민트 말도 없어. 민트 뭐해? <laughs> 와, 이 시야로 이긴다고 이걸? 야, 근데 은근히 킬한 게 더 안 들켰어요. 시민도 시야가 좀 나? <laughs> 야, 시민의 시야 널래. 야, 야, 인포 시야 너무한 거 아니야?
시야 진짜 너무하지 않냐?
내가 더 무서웠어. 뭔가 잘못된 줄 알았다고. 너무 무, 너무 무섭게, 너무 무섭게 인포했어.
야, 이걸 이긴대.
우리 이거 어떻게 이겼냐?
진짜 신기하다.
<laughs> 타로니 이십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 오, 그거 고수방이다 이거. 오, 고수방 진짜 고수방이다. 고수방이다 이거. 세팅이 고수방이야 이거. 와우.
아이?
임포스터. 야, 고수방에서 바로 인포라고? 이거는 초반에 여기서 킬하면 안 돼요. 자, 동선 보는 척 하죠. 하고 여기서 바로 죽여요. <laughs> 아, 군림보 이 잔인한 녀석. 연두밖에 안 왔어? 저는 밑으로 가겠습니다. 어? 어디?
창고.
창고? 아, 나 맵 좀 띄워놓을게.
어, 저기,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군림보님 발바닥은 무슨 색이에요?
살구색.
난 전기.
나도 연두랑 전기긴 한데 연두가 먼저 와서 전기 키고 있었고 난 그 뒤에 왔어. 난 무기고에서 올라옴. 하고 치킨 한 입. 음. 다른 거 본 힌트는 없어? 연두 어디에서 왔어?
킵해요.
그럼 주황 보라 중에 있네.
난 왜? 뭐야 쟤 주황 보라 중에 있다고?
아니라는 애들 빼면 주황 보라 중에 있는 주황 동선 쪽.
나도 아닌데? 나 무기고에서 올라왔어.
보라 동선 쪽.
업로드하고. 쟤 뭐야? 핵인가?
주황이 지도에서 본 거 말해줘.
연두가 먼저 와 있었어. 전기실 제일 처음에.
산소에 한 명 있었고.
근데 노랑 뭐야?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날 딱 집어내? 인포 둘을?
산소 누구예요?
산 사람 있어? 연두 전기 킨 거 맞아. 제일 처음 와 있었어.
주황아, 수송선에 몇 명 있었어?
내가 봄.
영. 야, 주황 구라친다.
아니 방풀은 아니에요. 내가 방송 끄고 했기 때문에.
생방도 처음 보고 구독도.
수송선에 세 명 있었는데. 없던데.
수송선이 어디야? 아, 맨 처음 시작.
심지어 초록은 움직이지도 않음.
주황님 너무 말을 못하시는데.
적어도 한 명 나오는데 영이라네.
나 약 먹고 왔다고, 댕자식들아.
수송선도 보이나? 걔는 너무하지. 돼지라고 해.
그 나이도 그 먹을 만큼 먹은 양반이.
돼지는 무슨?
난 군림보 좋아해서.
아, 놓쳤어.
구나 물결표 드디어 일 년.
아, 미영이 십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노란색 나갔네? 야, 걔, 쟤 그냥 내가 볼 때 트롤이고 그냥 찍은 건데 맞춘 것 같아.
침풀이던 방풀이던 고인물이던 대장 앞에 평등하다. 그냥 죽여버리면 되지 히히으.
인정. 그럼 저는 킬 콜 돌리고 있는 겁니다. 여섯 명인가요? 다섯 명인가요? 여섯 명이었나? Why?
주황 가야 함.
주황? 이거 노랑 나가버렸는데 노랑말 믿어도 되는 거야?
주황 찍은 말이 너무 안 맞음.
그럼 민트 믿고 간다?
죽어보죠.
이거 뭐 어쩔 수 없네요. 주황 가야지. 아, 치킨 먹으면서 하니까 너무 집중이 안 되는데?
이거죠 아니면 고초야.
저 정상인가요? 어? 또 왜? 주황 가봐 일단. 노랑 민트 추리가 맞으면 보라는 아니래. <laughs> 아까 처음에 좀 연두 호감장한 딱 보람이 있죠? 주황아, 너의 뒤 내가 책임지마. 배친 거 아니다. 이거 뭐야, 뜨지도 않잖아. 떴어야 되는데. 뭐야, 뭐해? 바이탈 보고 있나? 뭐해? 미션한 척 해야겠다. 아, 킬 콜 왔는데! Why?
흰색 벤트 탔지.
엥?
헐? 흰색?
삐삐삐삐삐삐삐.
쟤 약 먹을 시간인가 본데?
벤트 안에서
어디서 봤는데?
나 계속 사무실에 있었어.
흰색 사무실 아니야? 나 지도 보는 곳
뭐래?
흰색 약이 떨어졌네요.
뒤에 뒤에 왔다 갔다 거렸는데? 본 거 맞아? 나갔네? 아 뭐야, 나갔네. 킵한다. 뭐야? 뭐야 이거? 어? 얘들 감성추리 오지는데?
자 이제 우리 중에 돼지가 있다. 어몽어스 시작합니다.
아, 산소에 뜨네? 나 여기서 죽였는데?
림보님 간만에 들어왔어요. 오늘도 즐거운 방송해주세요.
어, 뭐야, 저기 뜨네?
물결표 물결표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보라경크.
나?
껄껄 감기 조심하세요.
연두 표본실.
나 지도 보고 있는데? 밑에 자작이네.
보라가 산소실 쪽에서 왔는데 시체 있음.
산소 한 명 오래 있다 했더니요. 연두 표본이고 내가 지도 보던 거 계속 봤잖아.
제가 지도 봤을 때 연두는 표본에서 있는 거 보였고 보라는 나갔다가 사무실 왼쪽에서 들어옴.
아까 연두가 한 말 못 들었니? 날 수가 없다는 거?
나 미션 하기 전에 지도 보긴 함.
전기실에서 만났던 게 연두인데 연두가 나 지도 계속 보던 거 계속 봤을 텐데
그리고 아까 초록이 킵했을 때 연두 보라도 킵을 해서 의심하고 있었는데
보라가도 날 보라가냐 으이구 하고 밑에 찍어요. 연두가 바보 아닌 이상 이건 알지, 이건 알지.
초록이래 주황이
진짜?
주황 연두 보라가 킵을 해서 의심하고 있었는데 딱 흰색이 죽음.
나 지도 계속 보던 거 봤잖아 연두야. 저 말에 왜 속아? <laughs> 오늘
오늘 수능보다 어렵네.
보라는 미션도 안 하고 지도만 봄 이은.
나 지도 계속 보고 있었어. 킬 날 거 뻔하니까.
얘들아, 오늘 나 수능 봤는데?
오늘 수능 봤어? 와, 고생 많았어.
수학보다 어렵네?
올해 올해 수능 보는 사람들은 진짜 고생이지.
이거 이겨낼 수 있어요, 연두님.
고생 많았어.
엄마가 재수하래.
아, 아, 호감작 오지겠으니까 알겠지? 민트야 투표해.
몰라 찍는다.
추하다.
이게 진짜
아! 연두야! 연두야! 너 수능 잘 받겠는데? 어, 이 자식 봐라. 연두야 수능 잘 받겠는데?
인류아님 물결표 십팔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물결표 고맙습니다.